자, 이십오 번은 두 점을 일 대 케이로 외분한 점이 직선 위에 있을 때네요. 네. 뭐, 이런 경우는 그냥 두 점을 잇는 직선과 이 주어진 직선 있잖아요. 네, 교점을 구해서 몇 대 몇인지 그런 것을 찾는 식으로 문제를 푸는 게 좋겠죠. 음. 자, 어, 그럼 에이비의 직선을 만약에 구한다면 이 직선은 x가 팔 커질 때 y가 이 커졌잖아요. 그러니까 팔분의 이, 사분의 일이 기울기입니다. 그 다음에 이 넣었을 때 이가 나와야 되거든요. 이 넣었을 때 이가 나오려면은 더하기 이분의 삼이 필요할 걸로 보이네요. 네, y는 이렇게 됩니다. 네, 십 넣으면은 사가 나오는 것도 확인이 되네요. 이거하고 이제, 어, 이 직선하고 연립해서 푸는 거니까 뭐 y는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과 같다고 놓고 풀면, 자, 음, 사분의 구엑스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 뭐 이렇게 됩니까? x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? x좌표 마이너스 이니까 뭐 여기다가 이제 대입을 하면 y좌표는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일이 되는 거예요. 좌표가 A 쪽인지 B 쪽인지는 잘 모릅니다, 지금 현재. 근데 어쨌든 마이너스 이 일이 나오고, 아, 이쪽에다 쓸까요? 마이너스 이 일이 나옵니다. 근데 이제 그 점까지의 A로부터의 거리를 본 거죠. 어차피 이 비율은 거리의 비율이니까요. 어, X가 사 차이 나고 Y가 일 차이 나니까 루트 십칠만큼, 네, 사, 일 차이 나니까요. 그 다음에 B까지 거리는 X가 십이, Y가 사. 자, 십이와 사예요. 그러면은 삼 대 일이죠. 아, 십이와 삼 차이 나는 거네요. 오, 잘못했습니다. 십이와 삼 차이 나네요. 아, 그럼 그냥 아까하고 비율로 봐, 봐도 되겠구나. 아까는 사하고 일 차이 났어요. 이거 정확히 세 배 차이 나겠죠? 그러니까 여기가 일 대 삼일 겁니다. K는 삼이 되겠네요. 네. 자, 이십육 번을 풀겠습니다. 어, 에이비의 연장, 영, 연장선 위에 점을 긋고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하고 오비피의 넓이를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, 음, 네. 여기가 A라고 합시다. 뭐 여기가 B라고 하죠. 그 다음에 O는 뭐 이 정도 있다고 하죠. 근데 P가 어디인지 모르겠지만 연장선 위에 있나봐요. 그때 그 삼각형 오비피의 넓이의 이 넓이의 네 배가 되는 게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라는 얘기인 거죠. 그러려면 이제 밑변이 네 배가 되겠죠. 아마 이렇게 간격이 다 같은가 봅니다. 네. 그래서 점 P의 좌표는 에이비의 뭐 사 대 일 외분점으로 보입니다. 근데 이제 그냥 좌표를 구하면 되죠. A가 마이너스 오 콤마 육이고 B가 사 콤마 영이니까 자, 세, 에이비가 세 칸 차이 나는데 지금 X가 구 차이 나잖아요. 그러니까 삼씩 커졌겠죠. P의 X좌표는 칠. 그 다음에 Y좌표는 세 칸에 육 차이 나는 거니까 한 칸이 이니까요. 작아지는 거니까 P의 Y좌표는 마이너스 이. 그래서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십사 나오겠네요. 이십칠 번. 어, 이십칠 번은 에이비 대 비씨가 사 대 삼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에이비가 고정되어 있고 C가 움직이니까 일단 에이비를 네 칸으로 그려보겠습니다. 점 A와 점 B를 이렇게 네 칸 차이나게 그리고, 어, 점 C를 그 뒤로 세 칸 차이나게 더 그려보죠. 예, C가 뭐 이런 데 있으면 됩니다. 또는 이게 이렇게 회전해서 이쪽도 세 칸이죠. 그러니까 C점이 여기 있을 수도 있는 거죠. C점이 될 수 있는 점이 이제 두 가지가 있는 겁니다. 근데 선분 에이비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이 안쪽 걸 얘기하겠네요. 네. 연장선이라면 이 바깥쪽 걸 얘기할 테지만, 그래서 뭐 일 대 삼 내분점을 구하시면 됩니다. 내분점 구하는 건 그냥 계산이니까 뭐 그래도 그냥 할까요? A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이, B가 일 콤마 사, 네 칸인데 사 차이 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이, 그 다음에 네 칸인데 이 차이 나니까 이분의 일씩 하면 여기가 이와 이분의 일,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. 그래서 두 개를 곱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는군요. 자, 이십팔 번은 두 점의 연장선 위에 있는 점으로 구하라는 문제군요. 그럼 이, 이때 지금 에이씨 대 비씨가 삼 대 이란 얘기니까 음, 그냥 삼 대 이 외분점을 구하라는 문제네요. 네. 삼 대 이 외분점이면은 그냥 어, 일 등분 한 다음에 에이비를 B쪽으로 두 칸 더 나가면 거기에 C가 있다는 얘기죠. 네. 그리고 합이니까 그냥 좌표의 합으로 구하셔도 됩니다. 마지막에 구하는 게 합이니까. A 좌표의 합이 삼이죠. B 좌표의 합은 마이너스 일이고요. 그럼 한 칸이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사씩 내려가면은 얘가 마이너스 구가 되겠네요. 네. 그 다음에 이십구 번. 직선 위에 있는데 지금 에이비와 에이씨가 삼 대 사다 라는 얘기네요. 에이비가 고정되어 있고 또 C가 움직이니까 에이비 사이를 세 칸으로 그리겠습니다. 여기가 A, 여기가 B. 그리고 C까지는 네 칸이죠. 근데 에이씨가 네 칸이니까 A부터 네 칸을 음, 오른쪽으로 그릴 수도 있고요. 회전한 시키듯이 왼쪽으로 그릴 수도 있습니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. 네. C가 이렇게 두 군데 있게 되는 거죠. 자, 그래서 점 C의 좌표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X좌표의 합을 구하라고 했군요. X좌표만 구하면 되겠네요. A의 X좌표와 B의 X좌표 확인한 다음에요. 어, 지금 세 칸 차이인데 삼 차이니까 여기가 육일 테고 얘가 이, 일, 영, 마일, 마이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C좌표의 합은 사가 나오겠군요. 그리고 A가 가운데가 확실하니까 그냥 이의 두 배 하셔도 되는 거였네요. 삼십 번. 네. 세 변의 중점, 삼각형 세 변의 중점, 그리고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. 이렇게 얘기가 나왔네요. 음, 이런 경우는 자, 삼각형을 일단 그려볼까요? 에이비씨. 에이비의 중점이 P예요. 그 다음에 비씨의 중점이 Q고요. 씨에이의 중점이 R이죠. 이 직선 에이비는 직선 알큐와 기울기가 같죠. 기울기는 여기서 따오는 거예요. 큐알의 기울기는 X가 이 커질 때 Y 이 커졌으니까 일이네요. 좌표는 P좌표를 지난 거죠. 사 콤마 오. 그래서 기울기가 일이면서 사 콤마 오를 지난 사 넣었을 때 오 나오려면 더하기 일이면 되겠죠. 이렇게 되네요. A, B 둘 다 일이어서 더하면